안녕하세요. 세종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대우이안 팔십사 에이타입 구조입니다. 현관을 열면 넓은 창과 붙박이장이 있는 입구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넓은 창으로 인해 개방감 있고 외출 시 날씨 체크를 바로바로 할 수 있답니다. 신발장은 다양한 높이와 폭으로 구성되어 수납하기 편리해요. 실내로 들어와 오른편으로 보시면 공용욕실이 자리해 있어요. 유니크한 타일로 포인트가 들어간 욕실이며 깔끔한 공간이랍니다. 욕실 맞은편에는 첫 번째 침실이 자리해 있어요. 넓은 공간의 침실에는 붙박이장이 함께 설치되어 있고 붙박이장 내부 또한 넓어서 의류는 물론 두꺼운 침구류 보관도 용이해요. 다음은 거실로 이동해 볼게요. 우물형 천장 인테리어의 주방과 현관까지 이어져 있어 개방감 있고 큰 소파 등을 두어도 넉넉한 크기의 거실이에요. 거실 옆으로는 안방까지 이어지는 긴 형태의 테라스가 자리해 있는데요. 짐 등을 보관하기 좋은 붙박이장과 city view를 볼 수 있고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었어요. 반대편에도 붙박이장이 더 있어 수납력이 매우 높답니다. 주방은 화이트 색상으로 맞춰져 깔끔한 이미지의 기역자형 구조의 싱크대와 수납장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넓은 개수대와 가스렌지가 설치된 모습이고 주방 옆으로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함께 자리해 있답니다. 그리고 주방을 바라보는 구조로 아늑한 공간에 두 번째 침실이 위치해 있어요. 마지막 부부 침실을 살펴볼게요. 거실에서 봤던 테라스로 이어지는 창이 있고 휴식을 취하기 좋은 침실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침실 내부에는 드레스룸이 자리해 있는데 가벼운 의류를 보관하기 좋은 붙박이장과 큰 거울이 있는 화장대, 맞은편에는 욕실이 자리해 있어요. 이상 대우이안 팔십사 에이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대우이안 대표부동산 세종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일 삼육오 공공칠팔 번으로 연락주세요.